대한민국은 지금 식단과의 전쟁 중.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는 불규칙하고 잘못된 식습관. 특히 식습관 문제는 어린아이일수록 심각한데요. 3살 입맛 여든 간다. 우리 아이 올바른 식습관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? 서울의 한 어린이집. 이곳에서 오늘 특별한 교육이 있다는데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선생님은 푸듀케이터 천효진이고요. 오늘 여러분들을 대상으로 바른 먹거리 교육을 하려고 해요.
그게 뭐죠?
오늘 선생님이랑 이 콩쥐 요정과 함께 바른 먹거리 여행을 떠나게 될 거예요. 아유, 안 무서워요. 아이스크림, 음료수만 먹고 뚱뚱해진 엄마와 아빠가 집에 꽉 끼어 나올 수 없게 된 거예요.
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인형극으로 이해하기 쉽게 먹거리의 중요성을 알아보는 시간.
바른 먹거리 교육은 아이들의 호기심을 불러일으켜서 바른 음식과 친해질 수 있는 교육입니다.
전문가의 진행 아래 다양한 먹거리 교육을 받는 아이들. 평소 꺼려했던 음식을 직접 보고 만지고 먹으며 식재료와 친해질 수 있습니다.
몸이 튼튼해질 것 같아요.
음식을 골고루 잘 먹어서 건강해질 수 있어요.
교사들이 아이들을 지도할 때 가장 힘든 게 먹거리 교육이거든요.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아이들이 먹거리 교육을 즐겁게 또 친숙하게 알게 되어서 좋은 것 같아요.
아이들에게 잊지 못할 시간이 된 오늘 하루. 오늘 배운 먹거리 수업으로 건강하고 튼튼하게 자라기로 약속해요.